내가 왕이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오늘은 천심, 민심을 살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천심, 민심을 바로 보려면 내가 왕이다 라고 외쳐서 내 마인드, 내 사상을 최고로 높여놔야 합니다. 예. 그리고 바라봐야 됩니다. 천심, 민심, 네, 천심을 알아보려면 잉태와 태동을 봐야 합니다. 그리고 현재, 미래를 바라봐야 되고요. 그리고 민심을 보더라도 천심, 태동, 과거, 현재, 현재를 바라보는 겁니다. 민심은 현재의 여론입니다. 현재의 여론. 그러니까 현재의 여론을 보고 과거에는 어떻게 했는가, 또 이 집단은 어떻게 태동됐는가를 보고 종합적으로 판단해야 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천심과 민심이 충돌할 때는 천심을 따라야 합니다. 천심. 예, 민심은 현재의 여론이기 때문에 천심을 우선 적용해야 한다. 천심을 우선 적용해야 한다. 예. 그래서 지도자는 천심과 민심을 바로 볼 줄 알아야 된다. 바로, 바로 읽을 줄 알아서 이것이 천심인가 민심인가를 구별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야 합니다. 지도자는 천심을 따를 때는 민심이 다치지 않게 조심스럽게 해야 하고요. 민심을 따를 때는 민심만을 <laughs> 따르면 반드시 망합니다. 예, 왜냐? 민심 속에는 이 공산당, 공산주의의 거짓 선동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구별을 잘해야 한다. 그래서 민심만을 따르면 반드시 망한다. <laughs> 예. 그래서 자유민주주의는 예, 천심을 따릅니다. 무조건 천심을 따르고, 네, 공산주의, 공산당은 민심을 따른다. 민심을 따름으로 반드시 망하게 돼 있다. 예, 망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왕의 자질을 예, 종합적으로 판단해야 되고요. 대통령의 자질도 종합적으로 판단해야 합니다. 결국은 지도자는 소명이 있는가? 예, 소명. 예, 하나님의 부름. 예, 지도자는 하늘이 낸다고 그랬어요. 그 시절에 맞는 지도자를 내는 겁니다. 그러면 자, 이승만 대통령은 예, 건국의 소명을 받았고, 박정희 대통령은 부국의 소명을 받았고, 그 다음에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은 파괴의 소명을 받은 겁니다. 그리고 문재인은 예, 공산주의자, 예, 대한민국에 있는 공산당 부역자들을 모두 드러나게 해서 세상에 나오게 해서 다 망하게 죽게 만드는 그 소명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문재인은 이래도 죽고 저래도 죽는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자, 우선은 자유민주주의와 공산주의의 태동을 봐야 돼요. 태동. 자유민주주의의 뿌리에, 그러니까 옆구리에서 공산주의자들은 태동이 됐습니다. 즉 뭐냐면 자유민주주의의 파괴를 위해서 태동이 된 겁니다. 결국은 뭐냐면 뻐꾸기처럼, 뻐꾸기 다른 새 둥지에 알을 낳아서 뻐꾸기가 부화되면 다른 새를 밀어내고 자기가 살듯이 공산주의는 그렇게 예, 태동이 됐습니다. 파괴를 목적으로 태동이 됐다. 그래서 자유민주주의 파괴, 그래서 지금 문재인 일당들은 파괴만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들의 목적은 파괴의 목적을 우선은 달성을 했어요. 그 다음에 부흥의 목적은 저들이 없어요. 그래서 공산주의자는 반드시 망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겁니다. 그러면 민주주의, 자유민주주의는 어떻게 태동이 됐느냐? 희망과 소망과 사랑, 사랑을 가지고 태동이 된 겁니다. 그래서 천국이고, 공산주의는 지옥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럼 자유민주주의와 공산주의 특징을 보게 되면, 공산주의는 반드시 망하게 돼 있어. 요즘 뭐 소득주도 성장론도 보게 되면 자유민주주의는 낙수 효과를 부르짖는데, 거기에 반대를 하다 보니까 분수 효과를 하다 보니까 자유민주주의 파괴를 목적을 설정해 놓고 이론도 짜집기로 만들었다. 짜집기로 만들었기 때문에 안 맞는 거예요, 지금. 지금 그래서 얘네들은 경제가 안 맞아. 그 이유가 있다. 그런데 자유민주주의는 영원하다. 영원. 그 다음에 공산주의는 종교가 없습니다. 왜? 왜냐하면 사실은 공산주의는 이 기독교의 옆구리에서 태동이 됐어요. 그래서 항상 기독교를 말살하는 겁니다. 그들은 그것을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그 공산주의 했던 자들은 반드시 보면 아버지나 할아버지나 엄마나 할머니 중에서 반드시 기독교를 믿었던 그 자손들이 공산주의가 된 겁니다. 그리고 러시아도 보게 되면 옛날에 정교회가 얼마나 부흥하고 발전됐습니까? 그것이 바로 공산주의자가 됐고 러시아의 정교회가 공산주의자로다가 가면을 쓰고 나왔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그것은 뭐 여러분들이 더 이상 저한테 묻지 마세요. 이건 내 생각일 뿐입니다. 그리고 자유민주주의는 종교가 있습니다. 그래서 영원한 겁니다. 그리고 천국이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문재인과 김정은은 어떻게 될 것인가? 어떻게 될 것인가? 공산주의는 그래서 망한다는 거예요. 죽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문재인이 불쌍한 게 뭐냐 하면, 문재인은 지금 공산주의를 이거를 김정은한테 갖다 바쳐도 나중에 김정은한테 죽고, 또 실패하면 예, 주사파 자기네 조직들한테 죽고, 또 실패하면 자유민주주의한테 여적죄로 죽게 돼 있어요. 결국은 주사파, 종북, 북한, 네, 문재인, 김정은은 확실히 망하고 죽게 돼 있다. 바로 그겁니다. 그 다음, 예. 반드시 죽게 돼 있어. 그리고 자유민주주의는 천국이고 영원하고 그런 겁니다. 결국 천심, 민심을 읽으려면 내 사상이 독립이 돼야 된다. 그래서 내가 왕이다라고 부르짖는 거예요. 이거는 상징적이에요. 왜냐하면 내 사상과 내 프레임과 내 그릇을 키워야 되기 때문에, 그러려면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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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결국은 왜 이렇게 표현을 하냐면, 등산을 가게 산도 올라가 보면 높은 고지에 올라가서 내려다 보면 다 보이잖아요. 그래서 높고 낮음을 표현할 뿐입니다. 그래서 내가 왕이다라고 그래서 예, 내 사상 독립이 돼야 돼요. 그러면 최고 정상에 있잖아요. 그 다음에 최고고 현재도 내가 판단할 수 있어요. 그래서 남의 프레임도 깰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감이 있고 미래의 확신이 있잖아요. 그래서 예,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야 한다. 결국 지금 현 시점에서 예, 문제가 어떤 문제가 있느냐. 문재인은 예, 어떤 역할이냐 하면 공산주의자들을 다 지하에서 드러나게 해놓고 같이 죽는 역할이에요. 응? 죽는 역할. 그래서 우리 모두 자유민주주의의 깃발 아래 모두 모여야 한다는 거예요. 보수도 모이고 진보도 모이고 우파도 모이고 좌파도 모이고, 단 공산당 공산주의만 빼고 모이자. 왜 그러냐 하면 현재 진보 속에 공산당이 있고 보수 속에 공산당이 있고 우파 속에 공산당이 있고 좌파 속에 공산당, 공산주의자가 있어요. 다 섞여 있어요. 그래서 지금 진보다 보수다 네가 잘났다 못났다 싸우고 붙고 할 필요가 없다. 서로 자유주의자는 사상이 전부 다르기 때문에 타인의 다름을 인정해줘야 된다. 그래서 다 각자 각자의 역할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덜 가는 것 같아도 그 사람이 역할을 할 것이 아직 안 왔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면 한국당은 한국당의 역할이 있고 애국당은 애국당의 역할이 있어요. 그러니까 서로 욕하지 말자. 욕하지 말고 기다려보자.
그리고 요번에 유튜브 방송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러면 네가 잘났니 내가 잘났니 거기도 욕하지 말자. 그 방송 하는 사람 개개인의 성품이 사상이 틀리기 때문에 예, 각자 나한테 틀리다고 그래서 욕하지 말자. 그거는 그대로의 사명이 있다. 결국은 자유주의자냐 공산주의자만 따지면 된다. 그리고 왜 요즘 왜 이렇게 지금 이렇게 느리게 가는 것 같으냐 하면 아직 시기가 안 왔기 때문입니다. 시기가 모일 시기가 안 왔어. 현재는 모두가 자유주의자, 자유민주주의자로다가 전부 사상에 변해가지고 모여야 되는데 아직까지 변하지 않았단 말이다. 그럼 변하게 되면 모이게 돼 있다. 모이게. 그리고 문재인 일당들은 지금 뭐 좌통도 좌나 우나 뭐 막 이리 튕기고 저리 튕기고 막 그냥 지금 세계에서 이젠 문재인은 간첩이다. 문재인은 김정은의 대변인이다. 결국은 세계의 눈이 문재인을 공산주의자로 지금 보고 있다라는 거야. 그러면 문재인은 가면 갈수록 더 망하게 돼 있어. 그러면 쟤네들은 어느 시점에 가면 이렇게 서로 공멸하게 돼 있어요. 공멸하게 돼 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 시간까지 몸 건강히 밥 잘 먹고 똥 잘 싸고 잠 잘 자고 그 다음에 자유민주주의로다가 안 들어온 이 젊은 사람들이 있으면 그 사람들을 정신을 사상을 자유민주주의로다가 바꾸는데 우리가 전념을 다 하자. 그래가지고 다 함께 자유의 깃발 아래 우리 모두 자유민주주의 깃발 아래 모여야 된다는 거야. 결국 우리가 제거해야 될 대상은 김정은과 문재인 일당들, 그 아주 골수 분자들만, 공산당 공산주의자만 제거할 대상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서로 싸우지 말고 손가락질하지 말고 욕하지 말고 격려를 해주자. 그래, 지금까지 뭔가 지금 현재까지 우리들이 왜 이렇게 혼란을 겪고 있냐 하면 현재까지 김일성이 프레임에 빠져가지고 허덕인 거예요. 그런 문재인 일당들은 이미 그 프레임에 편승해 있었기 때문에 저들에게 그 기회가 여태껏 있었던 거예요. 그래야 쟤네들이 다 지하에서 나오고 내 세상이라고 다 나오고 지금 뭐 세금 가지고도 만찬을 즐기는데 이렇게 저렇게 다 이렇게 이것저것 다 죄가 되도록 걸리도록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진영에서 정권을 잡으면 그거를 적폐로다가 공산당으로 다 때려잡을 수 있는 지금 그 근거를 만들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예, 그 근거. 지금 그 근거를 만들고 있는 지금 시기다. 그러니까 서로 싸우지 말자. 예, 사상이 다름을 인정하자. 네, 지금 내 아들, 딸들, 손자들을 지금 문재인을 따르는 사람들을 우리가 바로 자유민주주의로 같이 가야 되니까 우리가 그들을 변화시키자. 네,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 문재인 일당들과 김정은이 얘네들만 우리들이 처단을 하면, 뽑아내면, 예, 우리 자유민주국가가 영원히 갈 것이다. 그러면 우리가 경찰국가 다음에, 미국 다음에 경찰국가로서 세계로다가 아세아를 우리가 경영할 것이고 전 세계를 우리가 자유 대한민국이 접수할 것이다. 우리 큰 희망을 갖자 이거예요. 지금 큰 희망을 갖고 우리 모두 자유민주주의의 깃발 아래 모이자. 네, 감사합니다.